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19년 10월 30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더 많이 늦으셔서 지금 31일 새벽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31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도움되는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하셔서 알람 설정 가능한데요. Billionaire STOCK 카페에 가입하셔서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번거로움에도 이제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 주신 분들께 보다 나은 정보 올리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가끔 물어보시는데 여기 뭐 금액을 내야 되냐 지불해야 되냐 하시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여기 그냥 순수하게 네이버 카페입니다. 네, 그래서 뭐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로 ETF 또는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수익금으로만 중장기 투자하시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번쯤 꼭 수익금으로만 꼭 중장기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회원 방송은 안 하고요. 문자 문의로 뭐 호가창, 뭐 종목에 대한 고민, 투자의 고민 있으시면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문자 주셨는데 제가 답을 제대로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제가 이거 분석해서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도 하셔야 되고요. 성향이 나하고 안 맞는다, 단타나 매매나 이런 게 나하고 성향이 안 맞고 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장 단타는 제가 꼭 하셔야 된다라는 기보다는 이런 게 있다라는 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주의점 꼭, 꼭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스마트폰이나 모바일로는 매매하지 않고요. 호가창을 봐야 돼. 호가창을 보면서 개장 단타든 단타든 장중 단타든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단타의 가장 중요한 건 호가창에 대한 그런 특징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단타는 꼭 호가창을 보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스마트폰이나 모바일로 매매하지 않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신 분들은 조금만 더 노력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습도 많이 하시고 내가 매수하고 매도가에 왔을 때 과연 팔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부분들을 많이 스스로 많이 테스트 하시고 좀 원칙을 세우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익난 종목은 그날 하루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같이 변동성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 번 공략할 수 있었을 텐데 꼭 수익난 종목은 그날 하루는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잘하시는 분들이야 여러 번 하셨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이니까요. 좀 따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충분히 테스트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생각이 갑자기 안 나는데, 매매할 때 이제 호가장의 특징과 그 다음 마디 가격마다 저항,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보신 다음에 내가 이게 빠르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거 충분히 모의 매매도 해보시고 테스트도 해보시고 특징도 살펴보시고 그렇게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셨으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10월 31일 단타 종목으로는 옴니시스템, 화일약품, 룽투코리아, 액션스퀘어, 코위버 이렇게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 순으로 조금 종목을 선정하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기준가는 시간외 종가 기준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거 대략적으로 매매 가이드라인을 좀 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시장 한번 보자면, 보기 전에 한번 말씀드려야죠. 네, 갭상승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온 게 개장 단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갭상승 종목이고요. 운이 좋게 상한가가 나올 수는 있지만 상한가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갭상승 종목이고 10월 30일 날 갭상승 종목으로 옴니시스템, 화일약품, 룽투코리아, 액션스퀘어, 코위버 이렇게 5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시장 잠깐 보면, 오늘 시장은 기관 쪽에서 매도세가 나왔지만 외국인이 약간 관망하는 흐름 이렇게 나왔고요. 코스닥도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런 부분들은 괜찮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부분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오늘 이제 FOMC가 있기 때문에 그 FOMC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시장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점도표가 어떻게 나오는가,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기준금리의 방향성이 좀 잡히고 그게 신흥국 시장에 어떤 단기적인 영향을 줄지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시장은 약간 관망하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시장 전문가들이 전반적으로 11월 달에는 11월 중순부터 뭐 말까지는 시장 충격이 있을 것 같다는 예측들을 많이 하는데, 뭐 선물 옵션 포지션에서 기관이 하방 쪽에 베팅을 했다, 뭐 그런 의견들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불안감은 좀 있습니다. 이게 맞던 틀리던 간에 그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시장을 약간 불안감에 갖게 합니다. 자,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승이 대내외 악재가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서 상승은 즐기시면서 포트 내 현금 비중을 확보하면서 가자. 그 이유는 이런 급락장이 나올 수 있는 거에 대한 대비를 해놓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이런 횡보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이런 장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계좌 내에서 현금을 좀 확보하셔야 되고, 이런 상승장이 나오면 즐기시면 됩니다. 즐기시고 계좌에 현금 확보해서 이런 하락장을 대비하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계속적으로 이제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속성을 보이면 시장은 안정화를 찾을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코스닥도 어떻게 보면은 차트를 보면 지수 자체를 차트로 보는 건 약간 의미가 없지만 그냥 종목이다 생각하고 기술적으로 보면은 기본적으로 예쁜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런 급락이 나올 수 있는데, 아마 시장이 이렇게 단번에 이렇게 떨어지기보다는 시그널을 살짝씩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그널을 캐치를 하냐 못하냐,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이런 부분에서 나오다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계좌의 현금을 확보하자. 상승은 즐기고 계좌의 현금을 확보하자라는 걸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종목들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비교할 게 되게 정말 많았습니다. 뭐 두산퓨얼셀, 두산퓨얼셀 우선주 뭐 이런 식으로 먼저 두산 퓨어셀부터 보면은 충분히 왜냐면 두산 퓨어셀보다는 두산 퓨얼셀 우선주들이 먼저 떴기 때문에 두산 퓨어셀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산 퓨얼셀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2우B 또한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솔루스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산솔루스 우선주 또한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산솔루스2우B 요거는 조금 보셔야 될 부분이 시장과 동시에 이제 떴는데 아마 이 부분을 공략하셨다면은 장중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아무튼 이때 뭐 이 부분은 공략할 수 없었다는 부분, 개장 단타로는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그리고 자, SM Life Design, SM Life Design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광진실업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유에스티는 충분히 3% 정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는데, 여기서 보시면 충분히 마디 가격보다 마디 가격에서 121선 맞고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3% 정도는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10월 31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옴니시스템. 옴니시스템 같은 경우도 지금 흐름을 보자면, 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자, 기준가는 1885원. 자, 이 부분 오히려 딱 좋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공략하기 더 편하다. 자, 1885원에서 시작한다면 기본적으로 121선까지 충분히 3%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1990원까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201선을 돌파하는지 이 여부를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맞고 떨어진다 하면은 1810원 정도 여기를 지지하는지, 여기서 횡보를 거쳐가는지 그런 부분들, 그때 호가창에 소강 상태에서 체결 강도가 조금씩 높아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점점 쌓아지는 그런 형태를 보인다면 여기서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기준가는 1885원 여기 보시면서 옴니시스템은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디 가격을 좀 정해놓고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화일약품. 화일약품은 차트가 참 이쁩니다. 지금 저점에서 지금 꾸준하게 조금씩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60일과 20일의 골든크로스를 좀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이 나왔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121선에 맞고 떨어졌는데 자, 내일장 돌파할 수 있는지 여부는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6,480원인데 여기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 파란색 선은 200일 이평선입니다. 200일 이평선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작을 한다면 빠르게 위로, 예, 고점 부분까지, 전고점까지 6,990원 정도까지 한번 보시면 충분히 3에서 5% 이상 보실 수 있고, 그 다음 중간 마디 가격, 예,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히 3% 이상 볼 수 있습니다. 6,710원 정도까지만 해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만약에 시작과 동시에 올라가는 듯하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떨어지면은 121선까지 한 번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 마디 가격, 근데 121선 지지하는지 그 부분을 보면 충분히 여기서 6,060원을 지지한다. 그렇다면 6,230원까지 한번 보셔도 충분히 뭐 3%는 조금 안 되지만 충분히 단타는 하실 수 있다 생각되고요. 그래서 기준가를 이렇게 하향하고 있는 이평선에서 이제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6,480원 이 기준선 보시면서 화일약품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룽투코리아. 룽투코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시세가 나왔는데 충분히 공략한다고 100% 이상 나왔다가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이게 과연 완벽한 기간 조정을 거쳤는지 그 부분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번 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먼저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6,920원. 자, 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에서 지금 매물대가 있는 구간입니다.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지 여부가 중요한데, 자, 여기서 여기 저 선을 보는 게 아니라 했을 때 여기서 만약에 돌파해서 시작을 한다면 충분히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좀 마디 가격을 좀 잡아드리면, 자, 기본적으로 여기 7,700원, 7,700원 전후 여기까지 돌파 나오는지 그런 부분 좀 보셨으면 좋겠고, 못 나온다면 여기 7,350원 마디 가격 한번 끊어가는 한 요 정도구나. 마디 가격 한번 좀 끊어가는 7,270원 정도 요 부분을 좀 지지하는, 그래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또 맞고 떨어지면 여기 61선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 지지가 못 나온다면은 네, 맞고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가를 잘 잡으시고 마디 가격을 6,920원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요 밑에서 시작을 한다. 오늘의 시가에서 그냥 고가에서 이제 시가를 형성한다 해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설정하시고, 아니면 7,000원 정도에서 시작을 한다. 7,000원 정도 한다면 여기서 빠르게 이 부분까지 7,260원에서 90원 요기까지를 돌파하는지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은 호가창에 분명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호가창에 매수량, 매도량, 그 다음에 체결 강도 이렇게 보시면은 충분히 공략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룽투코리아는 기준가를 6,920원, 6,920원을 보시면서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액션스퀘어. 자, 액션스퀘어도 지금 룽투코리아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완전 바닥입니다. 바닥인데 여기서 매물대가 쌓여가면서 과연 이게 시세가 나오는지 그런 부분 보셔야 되는데, 자, 기준가를 1,870원. 자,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은 여기 음봉에 이제 기본적인 교육으로 봤을 때는 음봉이 이제 절반 수준에 했기 때문에 반등이 일단 나온다면 요 정도, 완전히 여기까지 뚫고 뚫냐 못 뚫냐는 중요하지만 이 음봉 중간에 시작해서 이 중간까지 한번 보시는 게 충분히 좋다. 그러면은 1960원까지만 봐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를 돌파한다면 오늘의 시가죠. 30일의 시가 부분까지 한번 보셔도 충분히 2060원까지 한번 보셔도 좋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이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맞고 빠른 변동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120일과 200일선이 있는 이 부분을 지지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보시면서 마디가격 설정하시고 액션스퀘어 보셨으면 되고, 계속 말씀드리고 이거 관리 종목입니다. 관리 종목인데, 자, 이런 게 겁나신다. 아, 이런 거 지금 단기적으로 이게 과연 뜰까? 변동성도 상당히 큰데 라고 생각하시면 계속 말씀드리면 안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안 하시고 오히려 아, 이렇게 이게 급등과 급락의 변동성이 큰 이 종목은 어떻게 움직이나, 이럴 때 움직일 때 호가창에서 어떤 시그널이 먼저 나오는지 그런 특징을 한번 보시면서 하시는 것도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아, 내가 지금 하기에는 좀 리스크하다 하시는 거 생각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액션스퀘어는 1870원, 1870원을 기준가를 잡고 내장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코위버. 코위버 같은 경우도 상당히 흐름이 좋은 상태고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왔던 부분이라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1450원 이 부분 오늘의 시가 부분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좀 단기적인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짧게 11,000원까지 한번 보시면 충분히 3에서 5% 이상 볼 수 있고, 여기서 돌파한다면 기본적으로 11,500원, 그 다음에 전고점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좋고, 중간에 마디가 한번 끊어가도 충분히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10,450원 한 잡아보시고, 만약에 올라가다가 10,700원 정도 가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기본적으로 여기 이 몸통 아랫부분 중간 부분까지는 한번 지지하는지, 10,000원까지 지지하는지, 그 다음에 여기 저점 9,900원까지 지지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 보시면서 코위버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기술적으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 보지만 내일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450원을 기준가를 잡고 코위버 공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다섯 종목 봤고요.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옴니시스템, 화일약품, 룽투코리아, 액션스퀘어, 코위버 이렇게 다섯 종목 봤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연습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때 실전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늦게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고요. 제가 오늘 좀 개인적인 일로 이렇게 늦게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도 제가 자세히 공부하고 좀 알아볼 거 알아보고 난 다음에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